람보르기니에서 요번에 새로 나온 우루스 차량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람보르기니에서 나온 우루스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Q7, Q8, 그리고 폭스바겐 투아렉, 그리고 벤틀리 벤테이가, 그리고 카이엔까지 해서 전 세대에서 쓰던 MLB 에보 플랫폼을 그대로 사용한, 프레임은 완전히 다 똑같은데 껍데기만 다르게 만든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투아렉이나 가장 저렴한 모델인 아우디 Q7 같은 경우에는 이제 8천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비싼 벤테이가 같은 경우에는 3억 5천만 원 기본가부터 시작을 하니까 그 갭 차이가 거의 얼마야?
2억 7천만 원.
그치. 차이가 진짜 많이 나는 거야. 같은 뼈대로 브랜드만 가지고 다양한 라인업을 만드는 마케팅의 천재 같은 그런 폭스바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너라면은 투아렉을 사겠어? 람보르기니를 사겠어? 같은 돈이 있다 그러면?
돈이 있다면 저라면 람보르기니를.
람보르기니? 아. 요번에 이 차를 리뷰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요번에 카이엔 쿠페 차량이랑 그리고 람보르기니 우루스를 요번에 계약을 했습니다. 같은 차를 두 배 가격을 주고 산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이 차량을 좀 자세하게 한번 리뷰를 하면서 람보르기니 우루스 차량에서 옵션을 어떤 거를 넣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람보르기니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이제 가장 많이 출고하는 색상은 노란 색깔이 가장 기본으로 제일 많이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흰색, 검은색, 파란색 요 세 가지 색상을 가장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오늘 보시는 차량은 이제 검정색이고 저는 노란색 색상을 주문을 했고요. 또 이렇게 검정색을 보니까 검정색을 주문할 걸 그랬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이미 제 차는 벌써 오더가 들어갔기 때문에 교환을 할 수는 없어요, 색상을. 이분은 이제 검정색 바디에다가 이 부분을 하이 글로시 옵션을 따로 넣으신 거야. 이 부분이 원래는 무광으로도 할 수도 있고 검정색으로도 할 수 있는데 얘는 뭐 검정으로 하던 뭘로 하던 그냥 뭐가 됐든 옵션을 넣으신 거지, 이분은. 그래서 저는 노란색에다가 여기 하이 글로시 옵션을 넣어서 이제 출고를 기다리고 있고, 여기 보면 여기 Y자 있잖아. 여기 Y자도 차체색이랑 같이 해서 출고를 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
원래는 무슨 색으로?
원래는 그냥 무광 검정으로 선택이 돼. 돈을 안 내면은. 야, 그냥 카이엔이다, 카이엔. 방열판부터 해서 전체적인 느낌이 카이엔이고 V8 4000cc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650마력에 85토크 정도 되고, 이 차량이 제로백이 우루스가 3.6초 정도 나오고, 보통은 이제 차종별로 투아렉에서 윗급으로 가면 카이엔으로 갈 수 있고, 카이엔 터보를 사면은 또 우루스가 보이고, 우루스를 또 옵션을 넣다 보면은 벤틀리 벤테이가가 또 보이는, 브랜드까지 건너뛰게 할 수 있는 그런 폭스바겐의 대단한 마케팅 전략이 녹아있는 차 중에 이게 하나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나는 뭐 미안한 말이지만 벤테이가보다는 차라리 3억 5천 주고 그걸 살 바에는 나는 그냥 2억 5천 깡통 우루스를 살 것 같아. 람보르기니 하면 이제 남자들의 어떻게 보면 슈퍼카의 로망의 끝에 있는 브랜드잖아. 람보르기니가 정말 이제 다 포기하고 이 차를 만든 것 같아. 그러니까 엔진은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옆으로 와볼게요. 휠 한번 살펴볼게요. 휠은 21인치 옵션도 있고, 옵션, 노멀 옵션, 아예 옵션 없는 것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23인치 휠이 휠 중에서 가장 비싼 휠입니다. 보면은 휠 하우스가 굉장히 커서 23인치 정도 넣어줘야 차가 조금 꽉 차는 그런 느낌이 들죠. 타이어도 진짜 엄청나. 프론트 타이어가 285, 35, 23이야. 그리고 에어서스가 적용이 돼서 이 안에 보면은 에어서스가 들어있는데 앞뒤 전부 다 에어서스가 적용이 돼서 총 3단계로 차고가 조절이 돼. 올라가지. 지금 총 3단계로 하는데 스무스. 야, 1분은 걸린다 진짜. 나같이 성격 급한 사람들은 에어통에 에어가 없었나 봐. 컴프레서 계속 돌리고 있는 거 보니까. 끝났다. 내리는 거는 생각외로 빨라. 내려볼게, 스포츠로. 내려가는 건 금방이야. 올라가는 게 힘들지. 일단 안에 한번 봅시다. 일단은 딱 봤을 때 차 안이 굉장히 고급스럽다, 비싸다라는 느낌이 들진 않아. 벤테이가처럼. 카이엔보다는 조금 더 비싸 보이지만은 딱 봐도 카이엔의 프레임을 그대로 써서 도어 조립 방식이라던가 전체적인 대시보드 형상, 뭐 센터 fascia 이런 부분이 카이엔 투아렉, 뭐 Q7 이 느낌 그대로 다 돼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이 있잖아, 스티치.
이렇게 스티치 있지. 이런 것도 다 옵션 비용이 들어가. 모든 게 다 옵션 비용이야. 이런 것도 스티치. 그리고 뱅앤올룹슨 오디오, 요것도 옵션이고. 오늘 차주분은 이거 오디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입고 하셨는데 오디오랑 그리고 방음까지 같이 하셨는데 이따 이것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고, 시트가 조금 아쉬운 게 <clears throat> 포르쉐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18way 시트라고 해서 굉장히 다양한 각도로 운전자나 이제 보조석에 그 정말 편안한 그 자세를 맞출 수 있는 시트가 적용되는데, 이게 아무리 슈퍼카 브랜드에서 나왔다고는 하지만 그냥 앞뒤 이거밖에 없어. 그리고 요추 조금 심각해. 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핸들 같은 경우에는 따로 카본 옵션이나 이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주분 같은 경우에는 시트색이랑 같은 핸들을 넣을 수 있는데 이 부분을 같은 색깔로 넣을 수 있거든. 근데 너무 좀 장난감 같더라고 나는. 그래서 나도 그 핸들 옵션 아무것도 안 넣고 이렇게 동일하게 넣었어. 여기다 나중에 여기랑 여기랑 여기만 카본을 넣을 생각이야.
지바겐처럼.
굉장히 멋있겠지. 그리고 요런 부분이 약간 좀 저렴해 보여. 2억 5천만 원짜리 차치고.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라칸이나 아벤타도르에 사용된 그 디자인의 계기판 클러스터가 이제 적용이 돼 있어서 굉장히 좀 전투적이고 좀 멋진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대시보드도 굉장히 다 각이 지고 이런 부분들도 이제 가죽이랑 알칸테라를 사용해서 되게 좀 이쁜 것 같아. 그리고 차주분께서는 이 부분은 이제 카본을 안 내셨는데 요것도 가격이 되게 비싸더라고. 그래서 나도 요건 뺐어. 요건 나중에 요것만 톡 떼서 카본 작업을 한번 해볼 예정이고, 이쪽도 이제 전부 다 햅틱 방식으로 누르면 약간 느낌이 와. 이게 소리만 나는 게 아니라 이게 눌려. 전체적인 방식은 이게 잘 눌릴 때가 있고 안 눌릴 때가 있어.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안 눌린다고 너무 세게 누르면은 고장 날 것 같다는 게 좀 위험해 보이고, 여기 보면은 시트 같은 거 있잖아. 공조기에 관련된 부분들. 요건 이제 나눠 놓은 거지. 멀티미디어나 차량에 관련된 부분은 여기 정보가 뜨고, 통풍이라던가 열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넣어서 바로바로 메뉴에 들어가, 테슬라처럼 메뉴에 들어가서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넣어 놓은 거지. 이런 부분은 되게 좋다, 그치? 그리고 가장 이제 눈에 띄는 부분은 여기 기어 레버라던가 주행 모드에 대한 부분인데, 이 차주분 같은 경우에는 오프로드 모드를 넣으셨어. 그래서 여기 보면 뭐 테라, 이게 뭐 사막인가 뭐 하여튼간 요런 모드들이 있어.
근데 이거 사실 하나도 안 쓰거든. 이거 간지거든. 의미 없어. 이거 소프트웨어 값이거든. 그래서 나는 이거 안 넣었어. 그래서 사실 타다 보면 스포츠나 코르사나 이거 두 개만 제일 많이 썼던 것 같아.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코르사에서 다시 스트라다로 가고 싶은데 뒤로 못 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놔야 돼. 오히려 옵션 뺀 게 난데. 그치?
잘 쓸 일이 없다면 저 같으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치. 몇 번만 가면 되잖아, 나 같은 경우는. 그치? 아, 그리고 참고로 차주분한테 요거 영상 찍고 하는 거 다 허락 받았으니까 보시는 분들은 오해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충분히 사용하고 알려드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슈퍼카들 다른 브랜드라 다르게 얘는 파킹 버튼이 있어. 일반적으로 페라리는 파킹이 없고 그냥 노멀에서 시동 끄면 저절로 P로 바뀌는 방식인데 얘는 파킹 버튼이 있고, 뭐 람보르기니 어떻게 보면 이제 시그니처지. 전투기 스위치 같은 거. 요거 누르면 시동 걸리는 요 버튼들. 한번 걸어볼까? 일단은 모드에 따라서 기본 100이랑 RPM이 바뀌어. 스트라다 이제 기본으로 놓으면은 RPM이 이제 1000 밑으로 떨어지고, 스포츠로 놓으면은 RPM이 조금 더 올라가서 배기가 세져. 그리고 코르사로 놓으면 계기판도 바뀌고. 근데 확실히 8기통이지만 터보다 보니까 배기가 좀 답답한 감이 있다. 원래 람보르기니를 타는 오너분들이 가장 람보르기니를 타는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배기 사운드거든. 자연흡기. 근데 이거는 이제 자연흡기가 아니다 보니까 이 부분은 조금 아쉽고, 나중에 12기통이나 10기통 뭐 요런 자연흡기 엔진 사용한 우루스가 나오면은 굉장히 더 인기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뭐 그냥 타 보면은 시트도 그렇고 시트가 편하진 않아. 시트가 편하지 않고 차가 워낙에 낮다 보니까 여기 보면은 시인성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 되게 작은 차를 타는 그런 느낌이 든다. 차가 이렇게 크다는 느낌은 안 들어. Paddle shift 너무 귀엽다. 이거 봐. 아, 뭐 이 차가 1세대니까 작아진 게 아니라 작은 거지.
애초에 작게 출시하는 거겠죠.
좀 컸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작다 이게. 잘 쓰지 말라는 뜻인가 봐. 승가는 앞엔 이러고 나도 뒷자리 한번 타볼까? 아, 그리고 이 차가 되게 아쉬운 게 뭔 줄 알아? 그게 없어. 소프트 클로징 옵션 자체가 없어. 추가할 수가 없어.
아, 그 고스트 도어.
저절로 닫히는 옵션이 없어. 그래서 이게 좀 아쉬워. 카이엔에 있거든, 이 옵션이. 왜냐면 차가 문짝이 크고 그래서 이게 옵션이 없으면은 닫을 때 조금 불편하거든. 그래서 이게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더라고. 뒷좌석을 한번 타봅시다.
일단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이게 4인승 옵션도 있고 5인승 옵션도 있는데 차주분은 5인승 옵션을 하셨어. 아, 얘는 앞으로 당기는 게 없구나. 아, 카이엔은 이게 앞으로 뒤로 레일이 있거든.
아, 뒷좌석도요?
근데 얘는 그게 없고 일단은 머리통은 천장에 다. 그냥 딱 박혀서 자도 될 것 같아 이렇게. 뭐 뒷자리는 진짜 별거 없다 이게. 뒷자리는 뭐 편하지도 않고 불편하지도 않고.
대신에 공조기가 뒤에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공조기도 햅틱으로 된 거 모니터 있더라고. 이 컨셉 자체가 슈퍼카긴 하지만 럭셔리 슈퍼카는 아니고 진짜 좀 전투적인 그런 슈퍼카를 만드는 그런 개념으로 만든 거라서 뭐 벤테이가나 이런 거랑 비교하기에는 조금 엄청나게 고급스러움은 조금 많이 빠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옛날에 우라칸 탈 때 그 느낌, 큰 우라칸 타는 그 느낌 같아 지금 느낌이. 스포일러도 달려있고 여기도 이뻐. 디테일 자체가 하나하나 보면. 트렁크는 그냥 카이엔이랑 완전 똑같다, 그치? 카이엔이랑 완전 똑같고, 구조도 똑같고. 아, 이 차 진짜 그냥 껍데기만 람보르기니다. 뭔가 다른 게 전혀 없어. 오히려 편리함이나 이런 거 면에서는 오히려 카이엔이 더 좀 더 나은 것 같고, 오늘 요 차주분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를 프랑스 포칼 스피커로 교환을 하셨거든. 그래서 여기에 트위터를 교환을 해드렸고, A pillar 위쪽에, 그리고 여기 미드레인지, 여기 우퍼 스피커, 이렇게 해서 포칼 유토피아 M으로 교환을 해드렸는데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여줄게. 저희 오렌지 커스텀에서 이제 서비스하고 시공해드리는 브랜드 중에서 프랑스 포칼 스피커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여기 진열장 전체 라인업이 전부 다 프랑스 포칼 제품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재밌는 거, 여기 딱 중간에 가장 눈에 잘 보이게 제가 세팅해 놓은 거, 유토피아 울티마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거는 이제 삼성 뭐 회장님이 또 그랜드 유토피아 사용하면서 또 유명해진 그 라인업인데, 홈오디오로 하면은 2억 5천만 원 세트야. 근데 카오디오로 하면은 2,400만 원으로 비교적 저렴하다고 해야 되나 합리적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하여튼 그 제품이고, 그 중에 하나인 유토피아 TBM이라고 하는 모델 트위터, 이게 이제 고음을 내준 트위터가 베릴륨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이 브랜드 전매 특허지. 굉장히 시원하고 카랑카랑한 그런 이제 고음을 내주는 제품이고, 그리고 미드레인지 스피커, 이게 이제 문에 달려있지, 중역대를 내주는 스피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드 우퍼 스피커. 그래서 이렇게 트위터, 미드레인지, 우퍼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구성을 해드렸는데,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차에서 한번 들어보자고.
자, 이제 작업이 다 끝났는데요. 대망의 오디오를 한번 들어볼 건데, 오늘 구성은 어떻게 됐냐면 저기 앞에 보이는 뱅앤올룹슨 트위터 있죠? 요거는 이제 모양이나 이제 작동은 활성화를 시켜놨고, 대신에 트위터만 보시면 요 안으로 매립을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 부품들도 전부 다 매립을 하고 사운드만 좋게 세팅할 수 있게 작업을 해드렸으니까 한 곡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crazy when the thing you love the most is the detriment. Oh, 'cause I keep digging myself down deeper. I won't stop till I when you go down all your darkest roads. I would have followed all the way.